까꿍. 연아. 까꿍. 응? 뭐야? 졸려? 코 자. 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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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꼬마와 함께 얼간이의 러브가 경기장에
지금 이거 해봐. 소꿉장난 해봐. 아빠 좀 주세요. 응?
진지한데 나는 왜 이렇게 웃어?
아빠 맛있는 거 좀 주세요.
엄마가 건네준 사랑의 힘에 용기를 얻은 얼간이는 자신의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까지 보낸 후 그라운드에 올라섭니다.
응? 아빠 안 줘요?
사랑과 꿈이 담긴 마지막 베이스켓볼.
음.
Go get him, Coop.
가까운 비디오샵에서 판단하고 직접 확인하십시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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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야.
아야. 빠빠빠빠빠.
지원이 가서 반짝반짝 해줘봐, 아가한테. 아가한테 반짝반짝 해줘봐. 어? 음. 아가한테 반짝반짝 해줘봐. 응? 예원아 하면서.
나라.
응?
바바, 바바, 바바.
어. 어. 예원아. 어? 우리 지원이도 있구나. 예쁜 짓 해봐, 지원이. 예쁜 짓, 어? 지원이랑 예원이랑 예쁜 짓 해봐. 예쁜 짓, 아유. 아가 뽀 한번 해줘, 지원아. 아가 얼마큼 예뻐? 이만큼 예뻐? 응. 예원이 사랑해 하는 거야? 아유, 언니 참 예쁘구나. 응? 아가가 싫대.
나도.
지원아, 아가 자장자장 하는 거야? 응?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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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아유, 참네. 살살 해줘야지. 아가 아프잖아, 그러면. 아유, 우리 지원이 예쁘다. 아, 예쁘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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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예쁜지, 우리 지원이.
나,
아까 자장자장 하는 거야?
저, 예원아. 오야. 오야. 오야, 예원이 왜? 오야. 응? 오야, 왜? 예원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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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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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끄끄끄끄끄. 쭉, 쭉, 쭉. 아이, 시원해. 응? 응? 지원아. 아빠 보세요. 예쁜지?
나 승진 씨, 애기 떨어지려고 그래.
음.
담배가 큰 위안이다. 봄방학이 시작되는 날이다. 오늘로 삼 학년이 끝나고 희진이도 이제 사 학년이 된다.
어, 지원아, 입에 넣지 마. 안 돼.
새 교과서도 나왔다.
지원아.
학년이 올라가 봤자 공부할 과목만 더 많아질 텐데 새 학년이 된 게 뭐가 그리 좋은지 교실 안이
음, 왜, 예원아? 아르르, 까꾸. 어야. 아르르, 까꾸. 어? 어야. 우리 예원이 쭉쭉, 쭉쭉쭉. 아르르, 까꾸. 차렷. 만세. 차렷. 차렷. 쭉쭉쭉쭉쭉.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음. 아르르, 까꾸. 응? 하나, 둘, 쭉쭉쭉. 아르르, 까꾸. 아르르, 까꾸. 예원아. 응. 뽀. 응? 뽀, 뽀, 뽀.
예원아, 아빠, 어? 아빠, 까꾸. 응? 아빠 손. 응. 오야, 오야. 응. 응. <laughs> 뭐야? 어? 아빠 손 잡아? 안녕. 아빠 손 잡아. 자, 아빠 손 잡고, 으야, 으야, 어짜. 우리 저기 한번 볼까? 우리 예원아, 여기 봐. 어. 아공, 아공, 아고. 어, 아빠다. 우와, 예원아, 우와. 응? 예원이, 예원이. 아빠. 아이고, 아이고. 응? 까꾸. 어야. 까꾸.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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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음, 왜? 뭐야? 왜? 까꾸. 어야. 어야. 예원아. 응, 왜? 기분 안 좋아? 응. 아빠가 쭉쭉 해줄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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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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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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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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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만세! 쭉쭉쭉쭉쭉쭉. 쭉쭉 좋아. 응? 쭉쭉 좋아. 음, 그래. 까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까꾸. 아빠가 쭉쭉 해줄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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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재밌어? 쭉, 쭉, 쭉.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간지러워? 요리도 간지러워요? 어? 아이고, 딸꾹질. 딸꾹. 아, 아이고, 침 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아!
아이, 시원해. 우리 예원이. 오늘이 예원이 백 일이에요. 응?
되게 맛있어.
백. 어. 왜?
내가 조그맣게 했어.
안 좋아? 꾸르르 까꾸. 아르르 까꾸.
정말 맛있어.
어머. 아이고. 아, 아이고. 응? 아유, 우리 예원이.
안 돼, 이게.
역시 네스카페 카페 아메리카 기분까지 감미로운 커피.
채울 때마다 행복을 채운다.
행복한 남자예요. 마에스트로.
지원아 안녕.
반짝반짝 대축제 병뚜껑 위에서 서울에서.
반짝 반짝.
반짝반짝 택시.
아빠 안녕.
내 책임을 아리다가 블루클럽에 다녀왔을 뿐이다.
진짜 남자예요. 남자는.